쭈! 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헬름. 자, 지금 여기 보이시죠? 헬름의 이제 애장품 미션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좀 궁금한데 한번 보도록 하죠. 아, wallpaper도 받고 애장품도 받고 너무너무 궁금하다. 진행하기. 헬름은 어떻게 나올까? 전초기지 바로 가. 부스럭. 품 안에 온기가 빠져나가는 느낌에 잠에서 깨어났다. 미안해, 깼어? 지금 몇 시야? 6시 30분. 그럼 조금만 더 잘게. 응, 쉬는 날이니까 좀 더 자도 괜찮아. 어? 방 건너 샤워실에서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다시 잠속에 빠져들었다. 기관, 귀관 이제 일어나. 익숙한 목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눈을 떴다. 일어났네. 잘 잤어? 응, 헬름은? 나도 잘 잤어. 몸을 일으켜 앉아보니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었던 듯 테이블 위에 각종 문서와 태블릿이 보인다. 헬름은 살짝 움직여 내 시선을 가렸다. 아침을 먹을까 하는데 귀관 어떻게 할래? 같이 먹자. 먹고 싶은 건 있어? 아무거나? 아, 아무거나. 아, 귀관. 그러면 귀관이 원하는 걸 제대로 준비할 수 없잖아. 바라는 게 있으면 확실히 말하도록 해. 헬름은 단호하게 날 바라보았다. 헬름은 여전히 진지하구나? 왜냐면은 밥은 진지니까. 하하하하. 잠시 망설이던 헬름이 내 옆에 앉았다. 헬름은 아주 천천히 내 발을 껴안고 조심스레 어깨를 머리를 기댔다. 좋은 아침이야, 귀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laughs> 헬름 조금 부담스러울지도. 헬름의 푸른 머리카락에서 내가 사용하는 샴푸의 향기가 풍겼다. <gasps> 근데 니케가 샤워를 할 필요가 있나? 이거가 여기, 아, 여기 떴다. 애장품으로 뜨는구나. 이제는 방주로 이동. 헬름과 함께 방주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한 날. 약속보다 15분 일찍 도착하는데도 헬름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다. 미안. 오래 기다렸어? 아니, 괜찮아. 음식을 주문하고 헬름과 마주 앉았다. 오늘은 1시간 더 일찍 일어났어. 어드마이어 정기점검이 있는 날이었거든. 고생했네. 잘 끝났어? 응, 큰 문제는 없었어. 마스터랑 앵커가 잘해주니까. 자세한 건 보고서를 읽어봐. 귀관도 볼 수 있게 참고인에 달아놨어. 잠시 핸드폰을 조작한다. 오늘 문서 중에 작성자가 헬름인 문서가... 아, 이거구나. 대충 훑어. 어?
도저히 텍스트 파일이라고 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용량에 재빨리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나 다음에 볼게. 응. 별다른 특이사항 없으니까 천천히 읽어봐도 될 거야. 그리고 다음 선상 파티 날짜가 잡혔어. 오후에 물자 현황이랑 일정 기한을 정리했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기간도 확인해볼래? 보내주면은 다음에 볼게. 뭐 도와줄 건 없나? 그러면 오랜만에 파티에 얼굴을 비춰줄 수 있어? 파티 진행에 도움이 될 거야. 어려울 거 없지. 일정 맞춰볼게. 고마워. 그 후에도 헬름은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훈련 스케줄에 대한 이야기, 어드마이호에 대한 이야기, 스쿼드 운영 계획에 대한 이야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고 있더라도 훈련이나 공부에 관한 것. 이래서는 마치 왜 그렇게 봐? 그게 말이지. 예뻐서. 헬름 너무 예쁘잖아. 기간한테 그런 말 듣는 거 솔직히 기뻐. 그래도 지금 하고 싶은 말 따로 있는 거 아니야? 대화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서. 보고받는 것 같다 해야 했나? 미안, 그러려던 게 아니었어. 그냥 대화할 거리감이 잡기가 힘들어. 연인 사귀는 사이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아니 근데 왜 헬름이랑 갑자기 이렇게 연인 사이까지 간 거지? 왜 애장품인데 이렇게까지 가는 거지? 뭔가 기존 스토리랑 뭔가 좀 다른 것 같아. 느낌, 다른 애장품들도 봤지만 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헬름? 미안. 그래도 조금 어렵네. 이런 관계는 처음 겪어보는 거니까. 헬름은 뭐든 처음부터 잘할 것 같은 이미지인데. 그럴 리가 없잖아. 물론 어딘가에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적어도 나는 아니야. 응, 나는 아니야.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헬름아. 헬름아, 넌 할 수 있어, 진짜로. 부스럭부스럭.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아! 헬름은 선반에 낡은 골판지 상자를 꺼냈다. 이 상자 분명... 어이, 헬름 양반! 앵커 양반이랑 같이, 엥? 뭐 하고 있는 거요? 그 상자는 또 뭐고? 방 정리하고 있었어? 뭐시라? 방 정리를 한단 말이요? 그게 그렇게 이상한 일이야? 방 정리는 이상한 일인 건 아니지만 굳이 주말에 방 정리를 하는 건 아주 이상한 일이고 말고. 갑자기 방 정리는 왜? 그동안 바빠서 정리를 못했거든. 뭐 우리 이지 스쿼드가 좀 바쁘긴 했지. 큰 공을 세운 임무를 나갔다 왔는데도 정기훈련에 점검에 심지어 파티 준비까지 평소랑 똑같수다. 이게 말이나 되는 거요? 말만 들어도 피곤해. 잘래. 하...
전공을 세웠다 해서 잠깐! 이 마스트가 그 뒤에 올 말을 맞춰보겠수다. <clears throat> 전공을 세웠다 해서 우리가 할 일이 어디 가는 건 아니오. 오히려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하지 않겠수? 마스트, 앵커, 어서 가서 오늘 훈련 준비하세나. 주말이라 시간도 많으니까 어드마이어 점검도 실시할 거요. 오, 똑같다. 당연하지. 내가 헬름 양반을 얼마나 오래 봤는데. 이제 말투도 똑같이 따라할 할 정도요. 맞아, 말투도 완전 똑같았어. 오, 드디어 수련의 성과가 나오지 않았잖수. 응, 안 나왔어. 뭐라? 전공을 세웠다 해서 우리가 할 일이 어디 가는 건 아니야. 오히려 더 책임감을 가져야 해. 와, 진짜다. 이게 왜 진짜인 거요? 그런데 여기까지 똑같은 거라면 설마. <laughs> 마스터 앵커. 야! 진짜 그렇게 되는 거요? 그냥 늘 하던 농담이었단 말이요. 자기 실현적 예언. 자유롭게 쉬도록 해. 연락망도 유지하고. 식별번호 확인 중. 꿀꺽. 어? 결과가 나왔수? 역시 헬름 양반이 아니라 랩처의 첩자겠지. 헬름이야. 그럴 리가. 주말에 쉬라는 게 그렇게 이상해? 그야 당연히 이상하지 않구만, 생각해보니. 뭐 솔직히 요새 헬름 양반 분위기가 많이 부드러워졌으니까 응, 가끔 칭찬해줘. 그래도 혹시 함정수사니 그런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이 상자만 정리하고 쉬려고 했고. 그렇구만. 찾는 게 그 상자에 들어있는 거요? 응, 분명 기억하고. 어? 어떻게 알았냐는 말은 꺼내지 마시게. 헬름 양반 하루 이틀 본 거 아니니까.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었네. 뭘 찾고 있던 거야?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야. 딸그락. 헬름은 상자에서 낡은 나침반을 꺼냈다. 나침반? 어드마이어의 항범장치 있잖아. 만일의 상황에서 대비해야 해. 장비가 고장날 수 있으니까. 어드마이어 항범장치가 고장날 정도면 고작 나침반 하나로 아무것도 아니 뭐 그것도 헬름 양반답다면 헬름 양반답구만. 이거 바늘이 계속 움직이는데? 낡은 나침반에 바늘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이쪽 저쪽 움직이고 있었다. 아, 이게 그거구나. 방주 자기장.
방주의 전력 상황에 따라 자기장 위치가 크게 바뀌지. 당연히 어지간한 자기력으로는 어림도 없지만. 뭐 방주의 전력은 어지간한 정도는 훨씬 넘지 않겠소? 북극이랑 남극보다 가깝기도 하고 말이오. 오, 마스트 똑똑해. 후후. 그래서 마스트는 주머니에서 비슷하게 생긴 나침반을 꺼냈다. 이렇게 특수 처리된 나침반을 쓰는 거요. 아무래도 헬름 양반 건 오래돼서 고장났나 보구만. 마스트도 나침반을 가지고 다녀? 당연하지. 언제 조각배에 몸을 의지하고 항해를 떠날지 모르니까. 모름지기 진정한 해적은 언제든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요. 그런데 그건 갑자기 왜 찾은 거야? 그건... 헬름은 곧게 북쪽을 가리키며 마스트의 나침반을 바라보다가 이리저리 갈팡질팡 계속해서 방향이 바뀌는 자신의 나침반에 시선을 떨어뜨렸다. 새로운 목표가 생겼거든. 응? 마스트와 앵커는 말없는 눈빛을 교환했다. 오이? 저걸 왜? 에? 예? 방주로 이동. 헬름과 데이트하던 중 계속해서 신경 쓰이는 것이 있다. 딸그락. 만난 직후부터 지금까지 줄곧 헬름은 약 1분에 한 번씩 주머니에서 낡은 나침반을 꺼내 흘깃거리고 있다. 저기 헬름? 응, 왜 그래 기간? 그게 말이지. 아, 걱정하지 마. 쇼핑한다고 모든 가게를 한 번씩 다 돌아보지는 않을 거였거든. 연인이랑 쇼핑할 때 남성은 가까운 친척의 사망원과가 비슷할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알고 있어. 딱 필요한 것만 적어왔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나침반은 뭐야? 아, 미안, 신경 쓰이게 했네. 별거 아니야. 그냥 부적 같은 거라고 보면 돼. 한 번씩 꺼내보면서 마음가짐을 되새기는 거지. 그걸 1분씩? 1분에 한 번씩? 한 번씩? 헬름에게 나와 만나고부터 1분에 한 번씩 나침반을 들여다보았다고 말해주었다. 말도 안... 아니, 사과가 먼저겠네? 미안해, 기간. 모처럼 데이트인데 정작 기간에게 집중을 하지 못했어. 무슨 일 있는 거야? 무슨 일이라기보단... 타결아? 헬름은 주머니에서 나침반을 꺼냈다. 이건 내가 이지스쿼드 소속이 되었을 때부터 갖고 있던 거야. 살아가면서 절대 흔들리지 않을 지침이 필요했으니까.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해서. 이지스쿼드구나.
응, 지금은 기간 덕분에 그 목표를 어느 정도 이뤘지만 그때는 정말 절실했거든. 하고 싶은 일을 하기엔 내가 맡은 책임이 너무 컸고 날 믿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매사에 최선을 다했어야 했어. 그렇게 생각했었어. 그런데 노력을 계속 이어가려면 의지력이 필요해. 그리고 의지력은 결국 무한하지 않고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서 흔들릴 때마다 이 나침반을 흔들리지 않고 항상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바늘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어. 그런데 오랜만에 꺼내보니까 고장나서 이 모양이네. 혹시 새 목표가 생긴 거야? 그게 그러니까 기간에게 더 어울리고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연인이 되고 싶어. 어? 헬름 표정 너무 예쁘다. 아니 헬름 표정 저런 표정 너무 예쁜데? 이게 뭐야? 이렇게 막 설레는 표정 뭐야? 미안. 이상한 소리를 해서. 예전 기억이 떠올라서 조금 감정적이 됐었나봐. 분위기를 조금 바꾸자. 오늘 저녁은 저번에 기간이 가고 싶다 했던 고기 전문 식당 어때? 응, 가자. 헬름의 손을 잡고 걸음을 옮겼다. 기간, 식당은 이쪽이 아니야. 거긴 다음에 갈 거야. 그럼 지금은 어디로? 별이 잘 보이는 곳? 카오리스탈! 밤하늘의 펄! 데르뱅니 루이비통! 루이비통!
우리의 적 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
사박. 헬름과 함께 눈 덮인 길을 걸었다. 그리고 하늘에는 별이네. 응. 이걸 보여주고 싶던 거야? 말하자면 그렇지. 나침반 줘볼래? 알았어. 지상으로 올라오자 나침반의 바늘은 북쪽을 곧게 가리키고 있었다. 꼭 나침반으로만 방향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 헬름은 말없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끝이 붉게 칠해진 바늘의 연장선. 밤하늘의 북쪽에는 다른 별보다 밝게 빛나는 별 하나가 떠있다. 그래서 별이구나. 언젠가 배웠던 독도법에 대한 기억을 더듬었다. 나침반도 마냥 정확하지는 않아. 내 위치에 따라 세월의 흐름에 따라 가리키는 곳이 변하거든. 그래서 정확한 방향을 알려면 다른 것들의 도움도 필요해. 예를 들어 북극성 같은 거. 나침반을 다시 헬름의 손에 쥐어주었다. 후후. <clears throat> 좀 이상하게 들렸어? 아니야, 그냥. 마스터한테 비슷한 얘기를 들었거든. 마스터가 또 뭔 얘기했구나. 옛 기억을 조금 떠올려보고 싶어서.
마스터 앵커는 말없이 눈빛을 교환했다. 헬름 양반, 내가 나침반을 언제 보는지 알겠수? 방금 모험을 떠날 때 본다고. 하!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런 걸 볼 리가 없지 않수. 응? 이딴 쇳덩어리가 내 로망을 알겠수? 대충 분위기나 맞추면서 족한 소품일 뿐이지. 그냥 이 가슴이 시키는 대로, 바로 이 가슴이 시키는 대로, 그리고 바다가 허락한 대로 나아가는 거요. 그게 바로 로망! 그게 바로 카이조쿠! 무슨 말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 양반 진짜 헛똑똑이 양반이구만. 요새 좀 나아진 줄 알았는데 그새 또 얘는 꽉 막힌 모습이 나오는구만. 마스터가 검지손가락을 뻗었다. 손가락 끝이 헬름의 나침반을 가리켰다. 이게 아니라. 마스터는 손가락을 들어 쿡. 어머, 어머, 거길 만지면 안 돼. 이걸 따라가는 거요. 헬름은 자신의 가슴팍에 닿은 마스터의 손가락을 내려다보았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심장이 없네 뭐네 이런 얘기할 거면 아예 말도 꺼내지 마쇼. 마스터는 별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했지만 비슷하네. 응. 그때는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는데. 헬름은 고개를 들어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렇구나. 꼭 나침반만 따라가지 않아도 되는구나. 기관이 왜 별을 보러 오자고 했는지 조금 알 것 같아. 나는 그냥 헬름이랑 별을 보면서 눈길을 걷고 싶었거든. 후후, 그렇구나. 그냥인 거네. 응. 나침반이 아니라 별을 보는 거네. 맞아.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하고 싶은 걸 하는 거네. 헬름은 어때? 뭘 하고 싶어? 나는... 헬름은 낡은 나침반을 내려다보았다. 나는 기관이랑 같이 유명한 카페에 가보고 싶어. 거기서 커플 인증샷이란 걸 찍어 자랑도 해보고 싶어. 이번 주말에 가자. 그리고 기관이랑 같이 쇼핑하면서 예쁜 옷들 입어보고 잘 어울리는지 물어보고 싶어. 시간 비워둘게. <laughs> 이거 말고도 정말 많아, 하고 싶은 거. 하지만 지금은 헬름이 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올려본다. 추억을 만들고 싶어. 이렇게 아름다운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에서 기관이랑 단둘이 함께.
decoy를 설치하고 주변을 정찰하러 간 헬름을 기다리며 적당한 폐허를 골라 하룻밤을 지낼 준비를 했다. 어머, 하룻밤이라니. 다녀왔어. 주변 랩처 반응 없는 거 확인했고 decoy도 잘 설치했어. 응, 고생했어. 그 뒤 챙겨온 비상식량을 나눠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장소만 지상의 폐허일 뿐 지금까지와 비슷한 시간이 흐른다. 하지만 대화 중간에 미묘한 침묵이 흐르고 나침반에 달려있던 줄을 나침반에 달려있던 줄을 목에 건 헬름이 내 앞으로 다가섰다. 귀관 혹시 그거 알고 있어? 뭐를? <clears throat> 어떤 거? <clears throat> 자기장이 바뀌어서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이 달라지는 것처럼 북극성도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바뀐다고 해. 가장 북쪽에 가까운 별을 북극성이라고 부르는 것 뿐이니까. 그렇지. 역시 알고 있었구나. 결국 중요한 건 하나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자고 정하고 약속한 방향. 방향을 알아내는 방법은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바뀌겠지만 결국 향하게 되는 곳은 변하지 않을 거야. 천천히 내 옆으로 돌아온 헬름이 걸음을 멈추자 나침반의 바늘이 내 쪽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보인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익숙한 방법에 도움을 받을래. 천천히 일직선으로 바늘의 방향이 어긋나지 않도록 마주선 헬름이 미는 것을 따라 뒷걸음질 치다가 덜썩 헬름의 허리를 팔에 두른 채 그대로 침대에 걸터앉았다. 헉?
이렇게 하고 싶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헬름 이거 나침반 움직이는 거 봐. 아, 헬름 진짜 예쁘다. 아, 이번 거 월페이퍼 너무 예쁜데? 이렇게 하고 싶었어? 헨타이! 잠깐만. 응? 와타시모! 헬름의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다가 떨어진다.
이것도 하고 싶었어.
이것도? 나도 그래. 다음에 뭐가 하고 싶어? 헬름?
응, 응.
응? 혹시 부끄러워?
내가 먼저 이러는 건 처음이니까. 그래도 귀관?
어.
난 귀관 덕분에 처음 해본 것들이 정말 많아. 처음으로 꿈에도 그리던 바다에 나갔고, 처음으로 어드마이어호와 함께 전과를 올렸어. 처음으로 신뢰하는 동료들이 생겼고, 처음으로 친구들을 사귀었어. 처음으로,
내 목에 걸린 헬름의 손이 살짝 떨린다.
처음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
<gasps>
그리고 처음으로, 처음인데도 두렵지 않아. 이 나침반뿐만 아니라
헬름은 가만히 나를 바라보았다.
북극성도 방향을 알려주고 있으니까.
응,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그러면 귀관?
응.
처음으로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하나 해도 될까?
어떤 건데?
어쩌면 응석이나 투정에 가까울지도 몰라.
전부 들어줄게.
역시 그렇게 말해주는구나.
헬름이 하고 싶은 거면.
귀관,
응.
영원히 나랑 함께해줘.
알았어, 헬름. 나지막히 속상해 헬름의 목소리가 차가운 방 공기 속 익숙한 샴푸 향기에 녹아들었다. 끝? 끝? 끝이야? 응? 잠깐만, 끝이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네요. Shut the fuck. 근데 왜 갑자기 헬름이랑 이렇게 연인이 된 거지? 그걸 모르겠네. 갑자기 좀 급전개가 있긴 했는데, 아, 그래도 충분히 이런 뭔가 애장품이니까 충분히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지. 근데 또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아, 근데 헬름이랑은 이런 관계가 딱 좋은 것 같아. 오히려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은 뭐 헬름 스토리 여기까지 보고요. 한번 보상받기. 아, 이제 스킬도 뚫리고 이거는 애장품 열심히 모아가지고 좀 해보고. 쉿! 흑년아 빠지자. 이야, 애장품 고트인데? 이번에 헬름 애장품 고트인데요. 아, 진짜 이쁘네. 와, 이거, 와, 이 공간각이 지린다. 와, 너무 좋은데요. 잠깐만, 이거 눌러보면은,
난 귀관 덕분에 처음 해본 것들이 정말 많아.
와, 뭐야?
난 귀관 덕분에 처음 해본 것들이 정말 많아.
와, 움직이는 거 진짜 지린다.
난 귀관 덕분에 처음 해본 것들이 정말 많아.
와, 지린다. 와, 개쩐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해가지고 헬름 스토리 봐봤습니다. 저는 다음 스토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빠룽.